모압 여자 룻은 보리를 추수하는 밭에 가서 추수하는 자를 따라다니며 이삭을 주었는데 이것은 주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얻고자 했던 이방 여자의 모습과도 같다. 우리는 추수하는 농장에 왔다. 가을에는 굶어 죽는 사람이 없지만 봄에는 구걸할 데도 없고 남의 집에 가서 이삭을 구할 수도 없다. 추수하지 않을 때는 품을 팔래야 팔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런데 추수할 때가 되면 아무 집에 나가서 얻어 먹을 수 있고 품을 팔 수도 있다. 공짜로 이삭을 주울 수도 있다. 부활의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고 다음에 우리가 부활의 열매로서 성전에 들어가는 세계, 이 얼마나 복된 세계인가. 풍성하고 정상적인 세계다. 이방 모압 여자는 정상적인 세계에 들어왔다. 나오미는 정상적인 세계에서 비정상적인 세계로 갔다가 다시 정상적인 세계로 돌아왔다. 풍성한 세계로 돌아왔다. 화염검으로 막혔던 한 세계가 다시 열렸고 생명나무가 있는 세계가 다시 열렸다. 어떻게 이렇게 돌아왔던가? 룻에게는 절대적인 선택만 있었다. 그래서 자기 백성이 아닌 남의 백성을 선택했고 남편은 없지만 시어머니를 선택했으며 자기 하나님이 아닌 다른 하나님을 선택했던 것이다. 어쩌면 나오미는 인생의 내리막길에 들어서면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동산을 그리워했을 것이다. 그가 잘 살았을 때는 잊고 살았겠지만 남편이 죽고 나서 괴로울 때, 두 아들이 죽고 나서 괴로울 때 옛날 동산을 생각했을 것이다. 그것을 자부들에게 얘기했고 자부들은 그 말을 듣고 시어머니를 따라왔을 것이다. 그러나 두 자부가 다 나오미를 따르지 않고 한 자부는 자기의 길로 돌아갔다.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우리가 절대적인 선택을 할 사람인가, 아니면 넉넉해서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는 사람인가에 따라 하나님의 축복의 길이 결정되는 것이다.
교회에서 절대적인 선택밖에 없는 사람은 교회 생활에 문제가 전혀 없다. 오직 한 길밖에는 있을 수가 없다. 이것밖에는 복이 없다는 사람에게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 이래도 내 운명이고 저래도 내 운명이다. 이것도 내 것이고 저것도 내 것이다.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다. 어쩔 수 없이 한 길밖에 없으니까 그것이 가장 소중하고 자랑스럽다. 그러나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저렇게도 갈 수 있는 사람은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안 좋고 조금만 걸림이 생기면 안 좋다. 룻과 오르바는 왜 그렇게 달랐던가? 오르바는 갈 곳이 있었지만 룻은 갈 곳이 없었던 것이다. 누가 남편도 없는데 시어머니를 따르려고 하겠는가? 어떤 사람이 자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을 섬기겠는가? 영원히 이방인이란 말을 들을 텐데 누가 자기 백성을 버리고 남의 백성에게 가겠는가? 고향을 떠나 외국에 가면 거기서 아무리 잘 살아도 외국인이다. 똑똑해도 이방인이고 부자가 되어도 이방인이다. 룻은 어쩔 수 없으니까 간 것이다. 절대적으로 그렇게 안 하면 안 되니까 간 것이다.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으면 갈 필요도 없고 갔다가도 되돌아온다. 그런데 룻에게는 절체절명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살았던 것이다. 룻이 왜 이런 선택을 했겠는가? 절대적으로 한 길밖에 선택할 수 없는 사람은 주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좋다는 사람이 된다. 교회에 와서 부스러기라도 좋습니다. 내 인생이 이것만이라도 족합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행복하다. 여유가 있는 사람이 행복할 것 같은데 이상하게도 여유가 없는 사람이 행복하다. 여유가 있는 사람은 복잡해서 행복할래야 행복할 수 없다. 반면에 여유가 없는 사람은 여유가 없기 때문에 불행할 것 같지만 오히려 그 반대다. 행복하고 모든 것이 만족하다.